시월 십사일 이것만 알고 가 오늘의 뉴스 베스트 오. 은행빚을 갚으라고 재촉한 동생을 흉기로 살해한 형이 경찰에 붙잡혔어. 형 A씨는 십여 년 전 로또에 당첨돼 동생에게 집을 사주고 나머지 당첨금을 가지고 식당을 개업했으나 경영이 악화되자 동생 집을 담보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상황은 나아지지 않아 빚을 갚지 못해 동생으로부터 빚독촉을 받았어. 형 A씨는 경찰에서 뜻밖의 행운을 잡아 어려운 동생들을 도와줬는데 서운하게 말을 해 끔찍한 일을 저지르고 말았다며 고개를 떨궜어. 이낙연 국무총리가 오는 이십이일 나루히토 일왕의 즉위식 참석을 위해 정부 대표 자격으로 일본을 방문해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만날 거야. 총리실은 십삼일 보도자료를 통해 이 총리는 나루히토 천황 즉위식 행사 참석을 위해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일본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어. 이 총리는 오는 이십이일 출국해 오후에 열리는 일왕 즉위식에 참석하고 당일 저녁 궁정연회에도 참석할 예정이야. 대한체육회가 특정 업체와 종목 단체별 경기기록 운영 시스템 등 십여 년째 총합 백오십억 원 상당의 계약을 이어오고 있지만 현장 활용 및 정산 등의 관리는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십삼일 드러났어. 세계일보가 김영주 의원실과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 사업 도입 후 현재까지 팔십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됐지만 오십팔 개 지원단체 중 사십이 개 단체만 해당 운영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어 매년 수억 원이 투입되는 예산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어. 동양대 총장상을 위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첫 재판 절차를 앞두고 있지만 본격적인 재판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여. 십삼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법 형사 이십구 부는 오는 십팔일 사문서 위조 혐의로 기소된 정 교수에 대한 일 차 공판준비 기일을 진행할 예정이지만 정 교수의 재판은 공전을 거듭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전했어. 비무장지대에 이어 민간인 출입통제선 내부에서 발생된 야생 멧돼지 폐사체에서 잇따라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바이러스가 검출되면서 방역당국이 뒤늦게 멧돼지 포획 강화 조치에 나섰어. 지난 칠월부터 접경지역을 중심으로 멧돼지 폐사체가 급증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면서 정부의 오판이 멧돼지를 통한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바이러스 전파를 방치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됐어.